어? 이건데 이거만 꽂죠?
그래. 어디 있어?
이거 형님 제가 보기엔 좀 센스 없다고 할 거잖아요.
아니야.
막 꽂아도 돼요?
바꾸자. 근데 초는 다 흘러내린다. 빨리 일단 꽂아봐.
예. 근데 이거 꽂힌 게 아니라 이거 과일에 얹혀진 거라. 아, 제발.
사이드에 해, 사이드에.
예.
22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으면 되잖아. 그렇지 않아? 이렇게 싹. 폭주처럼 약간. 알지 무슨 느낌인지.
센스 있는데?
가자.
이 보통 어떻게 생겨? 아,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쳐서.
간다.
저도 아닌데. 이거 가자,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다 녹아서. 제 핸드폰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? 이야, 진짜 이는 꺼지면 안 된다. 아니, 의자하는 거야. 됐다, 잘했다, 잘했다. 됐다, 됐다. 문 열면 된다, 문 열면 된다. 초 다 빠진다, 초 다 빠진다.
자, 생일 축하해. 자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초 다 빠진다. 빨리 온다, 빨리, 빨리 먹었나? 초 다 빠진다, 다 빠진다, 이거. 야, 초가 막, 다 막.
자, 왜.
야, 초가, 야, 과일 닿는다, 이거 뭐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야, 니가 가져가야지, 케이크는.
생일 축하해, 정국아.
정말 생일 축하해.
마, 빨리 먹어라.
야, 이 초가 왜 이러냐?
아, 감사합니다.
불이 센데?
다 녹았어, 초가. 고구마 케이크인가?
여기 있는 거 못 먹겠다.
아이, 좀 긁어내고 먹으면 되지.
야, 복숭아 케이크 있어요?
이제 생일이 아무렇지 않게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생일은 그냥 태어난 날, 축복받은 날. 아무튼 방금 전까지 뭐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케이크
이거 많이 들어온 음악인데요?
뭐냐 이거.
맛있다.
와, 야,
와, 뭐야? 야, 뭐야?
야.
야, 난 저 선물이 뭔지 알거든. 너 진짜 저거 안 들고 다니면 진짜 약간.
가방이네.
가방이겠지. 가는 거 아니야 지금? 아니, 안
정국이 가방 말고 그럼 이제 정국이가 이제 형들한테 선물을 한 번이라도 좀 줄 때가 된 것 같긴 한데, 그죠?
이번에 다 줘야지.
아, 괜찮아. 나는 원래부터 안 주기로 했어. 나도.
이거 지금 뜯어봐야 되는 거야?
내가 안 주는 이유는 딱 하나.
야, 지금 뜯으면
못 고르겠어.
뭘 좋아할지 모르겠어.
지금 뜯으면 네 물건 중에 하나를 버려야 된다 지금.
뭐야?
그냥 궁금하면 열어봐야지 이거. <laughs> 궁금하면 열어보고 열면 네 물건 버려야 된다.
아니, 내 물건을 왜 버려요?
어? 열어보면 안다.
아니, 굳이 버려야 되는 거야?
뭐야 이거?
가방 아니에요? 가방? 뭐야 뭐.
가방이야? 아, 안 되는데. 아.
형, 저도 저 가방 비교하고 있었는데 그 가방 얘기하길래 내가 소름 돋았던 거야.
아, 내 내 가방이랑 겹쳤네. 아.
니 저 카메라 가방 좀 버리라고.
어, 야, 너도 그 의미냐?
예? 저 카메라 가방 좀.
내가 볼 때는 정국이는 그래도 카메라 가방일 것 같다 뭔가.
안 된다. 진짜 이거 사줬는데 카메라 가방 되면 진짜.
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.
이야, 딱 됐네. 잘 어울리네.
좀만 더 위로 올라오면 좋겠다.
네 길이 조정하면 되는 거니까. 짧게 조정할 수 있어.
야, 안에 수납 공간은 많아요?
왠지 카메라 가방 들고 다닐 것 같은데? 수납 공간이 부족해 보여.
그래 들고 다녀야지 뭐 어쩔 수 없지.
정국아, 그래서 형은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가방을 만들었어.
그러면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 진영은 뒤로 메고
<laughs> 아니, 그렇게 하지 말라고.
딱 하나 들고 다녀.
제발 좀 그렇게 하지 말라고만 나오는 거잖아.
진영이 군용 가방을 선물해줬거든요?
99억을 줬어.
네, 겁나 짱짱해요.
야, 탄이 집해야겠다 이거. 야, 겁나 고급집으로 만들 수 있다. 탄아 일로 와.
야, 이거 탄이 집해도 되겠는데? 고양이였으면 좋아했겠다, 야.
케이크 맛있냐?
현장에서 바로 먹어줘야 돼.
야, 케이크 맛있어?
이제 뜯고
여기 먹으면 안 되고 여기 먹으면 안 되고 여기 먹으면 안 돼.
맛있어?
앉아.
맛있어, 맛있어.
앉아.
맛있어?
맛있어.
앉아. 앉아.
맛있어?
돌아다니지.
맛있어. 이게 딱 무맛 튀김이에요.
야, 씨. 어우, 배부른다. 가방 버려야 돼. 이 쓰레기통에 넣을 거야, 이거.
그래, 정국아 저거 버려야 돼. 나도 저거 버리려고 가방 사준 거야.
이거 버려야 돼. 예?
그냥 그 안에 넣으면 되겠다, 야.
그러니까. 이 안에 들어갈 것 같은데. 들어갈 것 같지 않아?
그럼 되겠다.
어? 조용히 해라.
그럼 되겠다.
조용히 해라.
이 가방 안에 이 가방을 버리는 거죠.
오야.
내 거는
어, 이런 방법이 있네. 정말 취소. 뭐야 이거? 뭔 약이야? 뭐 얼마 없네 정국아. 다 됐다, 다 됐다.
어, 귀여워. 이거 왜 잘
이건 버릴 수 없어.
버려야 돼 그거.
아니, 카메라 가방 필요해.
아니, 너 내일 아침에 눈 뜨면 이 가방 둘 다 없을 거야. 들리지 너 저거? 나 다 알고 있다. <laughs> 하나 버린다고 하나 더 있는 거 다 알고 있다.
사이즈 어떻게 좀 달라요?
없어.